네, 지금까지는 좀 자유롭게 편안하게 연습을 하셨다면 지금은 조금 한 차원 더 높게 연주를 해보기 위해서 스트로크를 다운스트로크만 썼었죠. 지금 이제부터는 다운스트로크, upstroke를 연결시켜서 해볼 거예요. 일단 다운스트로크 하실 때 주의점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다운스트로크 움직임의 중심은 팔꿈치입니다. 오른손의 팔꿈치로 움직이시는 거예요. 손가락이나 손가락을 움직인다든지 손목을 이렇게 움직여서 치는 게 아니고 거의 고정된 상태에서 팔꿈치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내려치시는 겁니다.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셔서 한번 이런 느낌으로 팔꿈치에 주의를 주면서 다운스트로크를 집중적으로 반복해 보세요.